임영웅의 콘서트가 이제 이틀 앞으로 다가오며 팬들의 기대감이 그 어느 때보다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미 티켓을 손에 넣은 팬들에게는 인생 최고의 날이 될 것이 확실하지만 저처럼 티켓 예매에 실패한 분들에게도 아직 희망은 남아 있습니다. 콘서트 당일에 취소된 티켓이 다시 판매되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인데요. 이번에도 행운의 기회가 찾아올지 기대를 품어봅니다. 이번 콘서트는 단순히 음악만을 즐기는 자리가 아니라 연말과 크리스마스 분위기 속에서 팬들과 함께하는 감동과 따뜻함을 선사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매년 크리스마스를 맞아 임영웅은 히어로 타임즈를 통해 팬들에게 짧지만 깊은 의미를 담은 메시지를 전해왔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특별한 상황으로 인해 이러한 메시지가 직접 전해지지는 않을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대신 최근 공개된 시즌 그리팅 엠디 광고 영상이 많은 이들의 마음을 환하게 밝혔습니다. 이 영상은 촬영 현장에서의 임영웅의 밝고 유쾌한 모습을 담고 있으며 시월에 촬영된 장면들이 포함되어 있어 한층 더 친근하고 따뜻한 감동을 안겨줍니다. 한편 임영웅 팬들은 음악뿐 아니라 나눔을 통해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연말과 콘서트를 앞두고 국내외 팬들이 펼치는 다양한 기부 활동은 감동을 자아내는데요. 특히 하와이에 있는 히어로 에라 하와이 팬클럽은 십이월 이십이일 하와이 한인회에 삼천오백 달러를 기부하며 임영웅의 콘서트를 축하했습니다. 또한 미국 한국시민연합에는 천 달러, 뉴욕의 한 교회에는 이천 달러를 기부하며 총 이억 원 상당의 기부금을 자선단체에 전달했습니다. 호주 시드니에 위치한 시드니 히어로 에라 팬클럽 역시 십이월 이십삼일 한국 소아암 지원재단에 삼백오십팔만 원을 기부하며 따뜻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특히 이들은 원래 콘서트 티켓을 구매하려고 했던 돈을 기부금으로 전환했다고 밝혔는데, 이는 임영웅을 향한 사랑과 그가 전하는 인간적인 가치에 대한 깊은 존중을 보여줍니다. 크리스마스 시즌이 다가올수록 임영웅의 음악은 더욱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그의 대표적인 크리스마스 곡인 크리스마스 캐럴 이천십팔과 화이트 크리스마스 이천십육는 물론이고 팬들과 함께했던 라이브 방송에서 선보였던 노래들도 여전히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곡들은 연말연시에 없어서는 안 될 플레이리스트로 자리 잡으며 팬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영감을 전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고채옥 스카이 돔 리사이틀 콘서트 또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콘서트 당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네 시 삼십 분까지, 공연 시작 일곱 시 전까지 공식 엠디 상품을 판매한다고 발표했는데요. 이번에 소개된 상품들은 아임히어로몰에서 빠르게 매진된 아이템들로 이번 기회를 통해 많은 팬들이 다시 한번 소중한 물품을 소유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엠디 리스트를 살펴보면 그 다양성과 독창성의 놀라움을 금치 못할 정도입니다. 히어로 빅과 히어로 스몰 디자인의 반팔 티셔츠에서부터 세련된 블랙 도자기 컵, 공식 리사이틀 로고가 새겨진 손거울, 리사이틀 포스터를 바탕으로 제작된 아크릴 모형, 그리고 틴 케이스에 담긴 스티커 세트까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만한 상품들이 가득합니다. 특히 하늘색을 메인 테마로 한 특별한 아이템들은 더욱 눈길을 끕니다. 털방울이 달린 모자, 보온 장갑, 슬로건, 목도리 등은 실용성과 독창성을 겸비한 상품들로 소장 가치가 높습니다. 이외에도 후드티, 백팩, 재사용 가능한 쇼핑백, 그리고 라이트 스틱까지 다양한 아이템들이 준비되어 있어 팬들에게 특별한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번 콘서트를 통해 임영웅이 전할 감동과 즐거움이 얼마나 클지 기대되며 그의 음악과 팬들의 사랑이 한데 어우러져 만들어낼 순간들이 벌써부터 기다려집니다. 각 제품은 단순히 기념품이 아니라 팬들의 단합과 헌신적인 마음을 상징하는 메시지입니다. 연말이 다가오고 고척 스카이돔에서 무대의 불빛이 환하게 비추는 순간 그곳의 공기는 감동과 열기로 가득할 것이며 공식 라이트 스틱에서 나오는 빛은 잊을 수 없는 특별한 장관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임영웅이 팬들에게 선사하는 가장 기억에 남을 순간 중 하나는 다가오는 고척 스카이돔 공연이 될 것입니다. 이 공연은 단순히 음악을 즐기는 자리가 아니라 팬들이 임영웅의 음악과 함께 더욱 깊은 연결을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팬들이 들고 있는 라이트 스틱이 동기화되어 만들어내는 빛의 쇼는 공연장을 환상적인 빛의 바다로 변모시키며 이는 감동적이고 평생 기억에 남을 장면을 선사할 것입니다. 공연 당일에는 팬들이 기다려온 공식 상품들도 판매될 예정인데 과거에 빠르게 매진되었던 인기 상품들이 다시 등장해 팬들에게 그동안 놓쳤던 기회를 제공합니다. 반팔 티셔츠, 후드 집업, 백팩, 재사용 가능한 쇼핑백 등 다양한 상품들이 다시 돌아오며 팬들에게는 정말 큰 선물이 될 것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 많은 팬들이 한껏 기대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영향력은 무대에서만 그치지 않습니다. 그의 음악 작품들은 꾸준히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으며 그의 최근 주제곡인 옹이의 뮤직비디오는 유튜브에서 천육백만 뷰를 넘기며 그의 인기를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옹이는 임영웅의 작곡 능력뿐만 아니라 깊고 따뜻한 메시지를 담고 있어 팬들의 마음을 울리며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뮤직비디오는 임영웅이 차를 타고 험난한 오프로드를 달리는 장면으로 시작되어 그는 광활한 들판에 서 있는 모습으로 이어집니다. 그의 고독한 눈빛은 곡의 슬픔과 감정의 깊이를 잘 표현하며 임영웅의 섬세한 표정 연기는 팬들을 사로잡을 뿐만 아니라 곡의 메시지를 완벽하게 전달하는 예술적인 영상으로 탄생했습니다. 옹이의 가사는 임영웅이 팬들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진심 어린 위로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비록 다시 멀리 떠나야 할지라도 시간이 지나도 길 끝에서 밝은 햇살을 만날 때까지 나는 항상 당신 곁에 있을 것이라는 구절은 듣는 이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지며 잊을 수 없는 여운을 남깁니다. 이 곡은 단순한 위로의 메시지를 넘어서 내면의 힘을 일깨워주며 모든 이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격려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노래의 클라이맥스는 감정을 최고조로 끌어올려 청중이 울컥하게 만들며 임영웅의 강력한 목소리와 감동적인 표현력이 다시 한번 강조됩니다. Only You의 가장 큰 특징은 임영웅이 직접 작사와 작곡에 참여한 점입니다. 그 덕분에 이 곡은 그의 예술적 영혼을 고스란히 담아내었으며 단순한 음악을 넘어 팬들과의 진심 어린 소통을 이루어냈습니다. Only You의 성공에 이어 임영웅이 직접 제작한 단편 영화 악토버도 공개되었고 이는 팬들 사이에서 그의 배우로서의 미래 역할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였습니다. Only 뮤직비디오는 팬들의 뜨거운 반응 덕분에 유튜브 인기 영상 순위에서 일 위를 기록하며 여러 음악 차트에서도 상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임영웅이 단지 뛰어난 가수일 뿐만 아니라 자신만의 스타일과 독창성을 가진 전방위적인 아티스트임을 다시 한번 입증해 주었습니다. 오늘의 아이돌의 비밀 채널 뉴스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소식들이 여러분에게 기쁨과 영감을 전했기를 바랍니다. 임영웅에 관한 더 많은 흥미로운 소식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하루가 행복과 에너지로 가득 차기를 기원합니다.